안녕하세요. 현승티비의 현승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저희 집에 있는 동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깨끗한 동전만 골라드렸습니다. 닦은 동전이죠. 조금 닦은 동전이죠. 네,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동전이 있죠. 일단은 좀 오래된 영상에서는 안 나오죠. 얘네 둘, 잠깐, 얘네 둘이 안 나오거든요. 제가 얘네 둘 이야기 해줄게요. 얘는 전주 할아버지 집에 가서 받았다고 저번 영상은 아니고 아무튼 얘기를 했었죠. 얘는 아니고요. 이제 새로 나온 동전. 이제 얘네를 치우고 얘입니다. 얘는 1970년 동전이죠. 얘도 옛날 동전인데 지금 보시면 옛날 동전이죠. 옛날. 이게 되게 비싸다고 했는데 황동이 비싼 거였나 적동이 비싼 거였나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게 비싼 거예요. 저희 엄마가 어디 갔다가 근데 거스름돈 주는데 이걸 얻었어요. 완전 좋죠. 비쳐요. 얘. 지금 좀 닦아가지고 비칩니다. 네, 제가 오늘은 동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가지고 이거를 갖고 제가 동전을 닦던 자국이 있는 데에서 진행을 바로 하도록 하죠. 아, 여기서 진행할까? 여기서 진행을 하죠. 잠깐만요. 아, 그래. 요 동전을 닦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고정이 안 되네. 고정이 이거 혼자 하니까. 저런 사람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네, 여러분은 지금 고정이 안 돼서 제가 지금 뭘 찾고 있거든요. 이걸로 고정을 해, 지나? 고정이? 고정이 되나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아, 이거 보이지도 않다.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자, 카메라 쪽이 어딘지 볼게요. 아, 이쪽이구나. 이런 이쪽을 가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쪽 위쪽으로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된다, 된다. 이 동전이 있죠? 여러분들 불편하셔도 이렇게 잠깐만 봐주세요. 제가 빨리빨리 닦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 개를 써요. 치약도 써도 되고 동전 닦는 약도 써도 되고 아니면 전 좀 특별한 걸 쓰는데 로션도 괜찮더라고요. 로션도 효과가 있어요. 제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잠깐만.
잠깐만요. 바닥에 흘렸는데 괜찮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동전이 이렇게 있죠. 윤이 나나, 너무 윤이 난다. 이렇게 동전에다가 이거를 묻혀요. 그리고 닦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동전 이미 많이 닦아서 윤이 이제 더 이상 나질 않아요. 이미 최상이에요. 지금 단계가. 이렇게. 제가 준비가 좀 덜 됐어요. 유튜브 찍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요즘 광양에 있죠, 광양. 광양에 있어서 좀 유튜브를 많이 못 올려요. 광양 학교는 좀 복잡하거든요. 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명문 학교니까 또 공부도 많이 해야 되는데 이건 이렇게 닦이죠, 닦이죠. 이렇게 더러워집니다. 약간씩 면봉이. 이렇게 면봉이 더러워지는데 아, 진짜 걸린다. 네, 씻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씻고 왔습니다. 이런 너무 잠깐 이런 너무 눈부신다. 아. 너무 눈부시죠? 네, 제가 오늘 동전 닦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비춰볼까요? 반대로 있네. 이거 미사용처럼 보여. 미사용은 아니지만. 이건 또 뭐야? 완전 완전 멋있다. 이거는 작아서 쏙 들어갈 것 같긴 한데 하면 또 모르지. 야, 이거는 너무 안 보인다. 이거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야, 이거 너무 너무 안 보인다. 네, 저는 앞으로 영상을 좀 많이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승티비의 현승입니다. 감사합니다.